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TikTok Korea SMB 팀 신규 사업 개발 매니저 김동헌입니다. 저는 광고주분들 및 대행사분들이 저희 틱톡에 잘 정착하실 수 있도록 초기 단계에 도움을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웨비나를 통해서 저희 틱톡을 통한 동남아 마케팅 확장에 염두를 두고 계신 많은 분들을 화면으로나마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동남아시아에서의 틱톡 소재 어떻게 하면 좀 더 수월하게 제작할 수 있을까, 좀 더 수월하게 수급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입니다. 짧은 세션이지만 도움될 만한 내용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크게 세 가지 파트로 좀 말씀을 전달드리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틱톡을 처음 하시는 경우에 특히 해외 틱톡을 시작하시는 데 있어서 너무 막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틱톡 크리에이티브 센터라는 최고의 데이터 허브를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동남아시아에서 크리에이터와의 협업이 언어의 문제로 혹은 이렇게 관계를 가지고 있는 에이전시의 부재 등의 이유로 조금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크리에이터들과 협업에 있어 유의하실 부분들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보았고요. 세 번째는 동남아시아 향해 크리에이티브를 좀 더 효율적으로 수급할 수 있는 틱톡 챌린지 프로그램 두 가지와 툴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틱톡스러운 영상 소재란 무엇일까요? 물론 각 지역마다, 각 국가마다 트렌드가 있겠지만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틱톡 영상은, 틱톡 소재는 다음과 같은 여기 화면에 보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처음 6초가 중요하다, 틱톡은 소리가 중요한 플랫폼이다, 9대 16 세로 비디오로 만들어라, 사람이 나오는 게 더 효과적이다, 실시간 액션을 보여주라, 전환 트랜지션을 활용해서 더 eye-catching을 하라 등의 말씀들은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라인에 써 있는 처음 6초, 그 중에서도 2초, 처음 2초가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F&B 프랜차이즈를 홍보한다고 하면 어떤 장면이 가장 흥미로울까요? 만약에 저라면 사람들이 식당 앞에 길게 줄 서 있는 장면이 되게 호기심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길게 줄 서 있는 장면과 사람들 리액션으로 처음 2초를 구성을 하고, 그 다음 어떤 요리를 하는 집인지 요리의 비주얼과 매장 인테리어의 강점이 보이게 다음 6초를 구성을 하고요.
이게 정말 간단한 별거 아닌 것 같은 공식, 뭐 그런 별거 아닌 것 같은 공식 같지만 이게 이렇게 구성된 소재는 실패 확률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무엇이 사람들의 이목을 가장 잡는지, 2초 동안 캐치한 눈들을 어떻게 6초까지 지속시킬지를 고민해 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겠습니다. 그럼 오늘 막 인도네시아에서 지금 트래픽이 올라오고 있는 좀 따끈따끈한 ad 광고 영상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au pakai Zasmen takut warnanya nempel kemana-mana? Tenang, Zasmen ini dalam sekali olesnya langsung menyerap ke dalam lapisan bibir, jadi gak nempel. Mari kita buktikan, coba digosok-gosok, diusap-usap, warna merah natural Zasmen ini gak akan hilang ataupun nempel. Jadi gak perlu ragu lagi kalau Brody mau pakai Zasmen ini, bisa merubah bibir perokok tua bertahun-tahun kembali merah alami. Bisa ganteng maksimal dan awet muda, klik pesan sekarang.
네. 방금 보셨던 소재는요, 소재 내 크리에이터 분이 남자임에도 색이 있는 립밤을 쓰고 있죠. 그래서 거기서 eye-catching이 어느 정도는 있었을 거고, 거기에 더해서 묻어나서 색이 빠지고 불편하다. 하지만 이 제품은 묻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비교적 유쾌한 acting을 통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eye-catching 요소들을 비교적 잘 활용한 소재 예시고요. 크리에이티브 센터 내에서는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이 중간에 보이는 캡처 화면처럼 국가, 그리고 산업, 광고 목적 등을 이렇게 sorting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마음에 드시는 광고가 있으면 여기 우측 상단에 보이는 세이브 버튼을 눌러서 언제든지 다시 이 광고가 어떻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지 tracking할 수도, 그리고 벤치마킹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여기 아래 보이는 캡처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클릭이나 고객의 구매 전환건이 영상의 몇 초 지점에서 많이 발생을 했는지도 분석하여 시각화를 해주는 것이 크리에이티브 센터의 기능입니다. 이렇게
Mau pakai Zasmen
너무 네, 이렇게 유용한 크리에이티브 센터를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좀 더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크리에이티브 센터는 이 크리에이티브 센터를 알기 전후로 콘텐츠 영감을 받는 시간이 5시간까지 평균 단축되었다는 피드백을 받고 있고요. 그래서 트렌드를 하나하나 좀 구글링해서 검색할 시간이 없고, 크리에이티브 제작의 출발이 되는 기획 단초를 어디서 잡아야 하나 막막하실 때 활용해 주시기 좋은 그런 tool입니다.
그래서 맨 위 지금 우측에 여기 화면이 그 Creative Center 화면이 보이고 있는데요. 맨 위 상단에 네 가지 탭 중에서 Inspiration 탭에서는 인기 광고 대시보드, 방금 보셨던 Top Ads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국가, 산업, 날짜별로 필터링이 가능하고요. 광고 목적과 뭐 어떤 지표에 대해서도 필터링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Inspiration 섹션에서는 top product들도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틱톡에서 국가별로 어떤 제품이 지금 인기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실 수도 있고요. 트렌드, 두 번째 보이는 트렌드 섹션에서는 인기 있는 해시태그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산업 혹은 기간에 대한 필터를 적용을 하고 상위 100위 해시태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해시태그를 사용한 크리에이터 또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트렌드에서는 인기 있는 틱톡 비디오와 음악 순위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또한 궁금한 키워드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는 음악을 검색하실 수 있는 화면이고, 네. 그다음 세 번째는 크리에이티브 툴 부분입니다. 요 섹션에서는 광고로, 잠시만요. 요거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광고로 음악을 사용하시게 될 경우에 저작권이 좀 자유로운 음원을 사용하는 게 중요한데요. 틱톡에서 허가받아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음원 리스트와 인기 순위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악 관련 소스를 얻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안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좀 여러 비디오 에디터, template, interactive add-on, playlist 등의 이런 기능들을 함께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특히 script generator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것도 영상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간단한 brief와 키워드를 작성을 하게 되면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스크립트가 generating 되고 있죠. 그래서 네, 이렇게 몇 초 만에 다양한 시나리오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틱톡에서 브랜드를 어떻게 포지셔닝을 할지, 어떤 비디오 편집 기술을 활용할지를 망설여졌다면 이 기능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크리에이티브 센터 내의 숨은 기능, 저희 크리에이티브 어시스턴트 기능인데요. 챗봇 기능입니다. 그래서 우상단의 버튼을 누르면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어시스턴트에게 경쟁사의 영상이나 다른 나라의 영상 트렌드를 찾아달라고 말씀을 해보셔도 잘 찾아줄 거고요. 시나리오 작성이나 크리에이티브 솔루션 추천도 가능하니까 이 기능 한번 함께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크리에이티브 센터 내에서 소개해드릴 기능은 text to speech 기능인데요. 텍스트로 원하는 말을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음성 변환을 시켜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국가와 성우 목소리를 선택을 해서 자막을 음성으로 변환시켜 줌으로써 조금 더 풍부한 영상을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저희 편집 프로덕트인 캡컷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참고로 캡컷의 경우에는 틱톡으로 로그인을 해두면, 틱톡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두면 틱톡에서 저장한 음악이나 소재가 연동되어서 보이게 됩니다. 마지막 페이지에서 한번 다시 소개드리겠지만 이 기능이 트렌디함을 쫓아가는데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틱톡 크리에이터와의 협업, 특히 해외 크리에이터와의 협업은 어떤 것을 기준으로 좋고 나쁨을 판단을 해야 될지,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좀 궁금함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크리에이터 분들은 어떤 기준으로 브랜드와의 협업을 결정할까요? 그래서 자기가 플레이하고 있는 플랫폼, 그러니까 틱톡에서의 제품의 퀄리티 혹은 인지도를 중요하게 생각을 할 겁니다. 아마 광고 제안을 받으면은 먼저 틱톡에서 검색을 해보겠죠. 그래서 트래픽이 충분히 나오고 있는 경우에 훨씬 더 브랜드 입장에서의 좋은 조건으로 크리에이터 측에서 협업을 희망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시딩 전 도달 및 video view 캠페인을 집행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크리에이터는 누구보다도 그 초반 2초 그리고 6초의 중요성을 잘 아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제품의 어떤 시각적, 청각적 요소가 본인의 팔로워분들에게 소구할 수 있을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품이 어떤 차별점이 있을지 그리고 콘텐츠에 어떤 포인트를 녹일 수 있을지를 신경 써서 선정하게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이 네 가지 부분을 주된 내용으로 해서 명확하게 짚어주시면 틱톡 크리에이터 분들이 본인의 audience에 맞는 기가 막힌 그런 콘텐츠를 만들어 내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영상의 모든 디테일에 관여하시기보다는 이 네 가지를 중심으로 크리에이터 분들과 소통해 주시면 보다 명확하고 효과적인 소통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런 크리에이터와의 협업을 진행하심에 있어서 네 가지 소통 도구를 알았다면 어떤 팁들이 또 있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리에이티브는 꼭 크리에이터에게 맡겨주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창의적으로 영상이 흥미롭도록 포장을 하는 것은 크리에이터 분들이 훨씬 더 잘하십니다. 그러므로 너무 영상의 모든 내용을 컨트롤하려고 하시지 않는 것이 좋고요. 둘째로 브랜드의 콘텐츠 스토리를 공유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네 가지 소통 도구를 명확하게 하되 브랜드의 히스토리를 공유를 해주시면 크리에이터의 브랜드에 대한 진실된 마음이라든지 충성도가 제고될 거고 자연스럽게 그런 바이브가 영상에 묻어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시청자들에게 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셋째로 크리에이터는 세일즈맨, 판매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물론 쇼호스트 형태의 크리에이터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대부분의 크리에이터들은 제품을 소개하는 데 더 적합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터 분들을 통해 판매 증진 효과를 노리기보다는 제품을 틱톡에서 충분히 알리고 세일즈와 관련된 캠페인은 별개로 운영하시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넷째로 팔로워가 많은 크리에이터라고 꼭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틱톡은 타 경쟁 플랫폼이 대형 크리에이터의 높은 트래픽을 가진 영상 위주로 이 첫 페이지를 빼곡하게 메우는 그런 피처와는 다르게 관심사를 기반으로 좀 다양한 규모의 크리에이터의 영상이 뜨게 됩니다. 따라서 규모보다는 브랜드와 같은 산업과 관련된 그 커뮤니티 문화를 더 잘 알고 있는 크리에이터를 선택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인도네시아에서 잘 워킹하고 있는 그 장한솔 크리에이터님의 영상인데요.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B.
네, 뒤에는 이렇게 계속 약간 익살스러운 표정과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케어를 받는 그런 영상이고요. 이게 크리에이터의 스타일도 잘 살리고 트렌드도 잡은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도 한번 볼게요.
Ini adalah video aku lagi mendorong dua koper besar bawaanku dari stasiun kereta ke hotel.
벌써부터 되게 제품에 관심이 가죠. 이렇게 시각적으로 후킹 포인트를 잘 잡은 그런 광고 소재도 있고요.
Oke, hari ini aku baru selesai kerja, tapi mumpung agak sore gini, bolo-bolo tak ajak jalan daerah Changdong ini. Dan ini Korea karena lagi musim
이렇게 영상에 대한 어떤 영상이 앞으로 진행될 건지에 대한 흥미 포인트를 명확하게 표현해주는 이런 형태의 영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각 영상 유형들을 잘 참고를 하셔서 크리에이터와 협업하시는데 좀 소통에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Ini adalah
Oke, hari ini aku
위와 같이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크리에이터 협업을 위해서는 어떤 것을 위주로 살펴봐야 되는지를 확인을 해봤는데요. 이를 조금 더 쉽게 sorting할 수 있는 tool인 크리에이터 마켓플레이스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tool을 잘 활용을 하신다면은 좀 이렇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전 세계 24개국 그리고 80만 이상의 크리에이터와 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우리 이렇게 타겟층, 키워드, 위치 등 다양한 필터를 사용해서 찾으실 수 있고요. 이 플랫폼을 통해서 그리고 협업 조건 조율, 그리고 영상에 대한 피드백 전달, 퍼포먼스 분석 등 다양한 커뮤니케이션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크리에이터 필터를 통해서 크리에이터가 활동하는 지역, 콘텐츠 카테고리, 응답률, 경험 등을 필터로 사용해서 찾으실 수가 있고요. 또한 크리에이터를 follow하는 타겟층이 어떻게 되는지, 나이, 성별, 장소, 흥미 등을 사용해서 검색도 가능합니다. 또한 크리에이터의 현재까지의 평균 조회수, 참여율 등을 필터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현재까지 한 파트너십이 광고 진행건이 몇 개인지도 sorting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터의 광고 경험치가 얼마나 되는지 그런 안전도를 판단하시는 지표로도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검색하신 후에 크리에이터 리스트를 짧은 후보 명단을 만드시고 거기서 브랜드 부합성, 창의성, 참여도 등에 따라서 크리에이터를 list up을 해주시고 그렇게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주시고 contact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동남아에서 소재를 빠르게 수급하시기 어려운 경우 활용하실 수 있도록 두 가지 프로그램과 한 가지 tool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품질과 효과가 보증된 최고의 소재를 수급하는 저희 틱톡에서 제공드리는 솔루션 틱톡 크리에이티브 챌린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 챌린지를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틱톡에서 검증된 크리에이터를 저희 틱톡의 페이지를 통해 간편하게 arrange해서 편리하게 협업 프로세스를 진행할 수 있도록 그리고 노출을 보장드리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먼저 가지고 계신 광고 관리자 아이디 혹은 광고 관리자 아이디가 없으시다면 먼저 가입을 해주시고 해당 광고 관리자 아이디로 크리에이티브 챌린지 홈페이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가입 후에는 함께 진행하고자 하는 그 제품에 맞는 brief를 제출하시는 것을 시작으로 화면에 보이는 과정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추후에 요 진행 과정은 각 담당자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크리에이티브 챌린지를 시작하시게 되면 관리 페이지에서 올라온 동영상을 확인하고 수정 요청을 크리에이터에게 하실 수도 있는데요. 크리에이터가 올려준 오디션 영상을 보고 해당 크리에이터를 승인하실 수도 있고 reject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수정 요청, 그 동영상에 대한 수정 요청은 무제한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정 요청 후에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이 수정본이 만약에 안 올라오게 된다면은 여러 다음 크리에이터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신청이 들어오게 될 거기 때문에 다음 크리에이터에게 집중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우선 engagement가 높은 크리에이터부터 진행을 하시다 보면 어느새 이제 계속 creative가 수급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세부적인 operating 방식은 이제 각 담당자를 통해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틱톡 크리에이티브 챌린지는 인도네시아에서 베타로 열려 있고요. 태국은 4월 말, 베트남은 5월 중순을 오픈 타임라인으로 잡고 있습니다. 챌린지를 다른 브랜드보다 먼저 진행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또 프로그램 중 하나인 틱톡 크리에이티브 Exchange, 약칭으로 TTCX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앞서 설명드린 크리에이티브 챌린지가 크리에이터와 직접 협업에 포커스가 맞춰진 챌린지 프로그램이라면 Creative Exchange는 프로덕션 단위에 있는 저희 파트너사들과의 연결을 통해서 빠르게 좋은 퀄리티의 여러 오리지널 소재 및 베리에이션 소재들을 수급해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틱톡 소재가 부족해서 소재 피로도가 생겨 이렇게 always on이 어려울 때, 혹은 소재 제작 자체가 어려워서 적합한 에이전시나 프로덕션을 찾기가 어려울 때, 그리고 소재 효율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을 했음에도 바꿀 베리에이션 소재가 없어서 어려울 때, 이럴 때 활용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희 틱톡 파트너 전문가들의 역량을 통해서 틱톡 특화된 디자인 소재 및 베리에이션을 만들 수 있고, 이를 통해 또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틱톡 크리에이터 파트너 전문가들과의 매칭을 통해서 프로세스를 표준화해서 쉽게 안정적으로 소재를 수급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기획부터 제작까지 원스톱으로 지원받으실 수 있고, 소재 레벨에서의 성과 트래킹 또한 함께 좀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Creative Exchange는 이런 브랜드 분들께 적합할 것 같아요. 그래서 브랜드의 신규 소재 제작을 희망하시는 경우, 그리고 제한적인 소재 asset을 보유하고 계신 경우, 그리고 제작 리소스가 좀 부족하신 경우, 혹은 소재 피로도 때문에 성과가 떨어지는 경험을 하신 경우, 그리고 Always On으로 캠페인을 집행하시고 싶으신 경우, 그럴 때 활용하시기 좋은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진행을 희망하시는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TTCC와 마찬가지로 각 틱톡 담당자에게 문의 부탁드리고요. 마찬가지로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저희 tool 한 가지, 앞서 말씀드렸던 캡컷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제작하실 때 이미 다들 선호하시는 편집 프로그램들이 있으시겠지만 캡컷 사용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캡컷은 그 틱톡의 모회사 바이트댄스의 제품이어서 틱톡에서 잘 되는 뭐 트렌드, 음악, 스티커 등을 한눈에 보시기 편하고요. 폰, 태블릿, 데스크탑 모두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프로 버전을 사용하시면 좀 다양한 팀 멤버들과 함께 협업하시기도 좀 좋게 피처가 구성이 돼 있고요. 아까 캡컷 안에서도 이렇게 유행하는 음악, 앞에서 그 틱톡 크리에이티브 센터에서 보셨던 기능처럼 음악과 AI 스크립트를 여기서도 캡컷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스토리보드나 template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제작할 때 훨씬 쉽게 이렇게 틱톡스러운 영상을 만들어내시기 좋은 그런 tool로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